안녕하세요. 통일부 대학생 기자단 14기 노윤정입니다. 저는 지금 독일에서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독일은 아무래도 1945년부터 1990년 재통일되기까지 한국처럼 분단의 역사와 아픔을 가지고 있는 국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독일 특파원 컨텐츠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특파원 컨텐츠의 첫 번째 여정, 오늘은 저와 함께 베를린 투어를 떠나보실 거예요. 저는 지금 베를린으로 가기 위한 짐을 다 싸둔 상태고, 우선 기차역에서 먹을 점심만 간단하게 싸서 함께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집에서 나왔고 뤼네부르크 기차역으로 가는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베를린 도착 전까지 독일 통일에 대한 역사를 함께 알아볼까요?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에서 패전국이 된 독일은 소련 측 동독과 서방연합군 측 서독으로 나뉘어 분할 통치되었습니다. 1961년에는 동독 정부가 베를린 장벽을 건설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1969년 브란트 총리가 동방정책을 추진했고 동서독 간 민간인 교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고르바초프에 의해 추진된 소련의 개혁개방 정책의 영향을 받아 동구권 국가들이 민주화를 추진하게 되었고 동독 역시 이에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1989년에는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1990년에는 동독 최초 자유총선거가 실시되었으며 1990년 10월 3일 마침내 독일 통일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ICE 759.
저는 이제 베를린 중앙역에 도착했습니다. 독일에서는 중앙역을 Hauptbahnhof라고 부릅니다. 원래 동서냉전하에 정치적으로 분열되어 있던 베를린은 장거리 열차의 거점이 여러 역에 분산되어 있었습니다. 구 동베를린의 베를린 동역과 서베를린의 동물원역이 대표적이었으나 후에 독일은 이 역들을 통합해 베를린 중앙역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위치는 정확히 서베를린의 경계였던 옛 베를린 레어터역의 자리라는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베를린 중앙역이 건설되었습니다. 베를린 중앙역은 2015년 7월에 광복 70주년을 맞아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출발한 유라시아 친선특급 열차의 종착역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지금 숙소에 무사히 도착을 했고 이제 짐을 챙겨서 시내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곳은 니콜라이 교회입니다. 니콜라이 교회는 베를린 중심가의 동쪽 니콜라이 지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베를린에서 가장 오래된 교회 중 하나로 초기 고딕 양식으로 지어졌습니다. 여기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곳은 베를린에서 제일 오래된 니콜라이 교회입니다. 이게 세계 2차 대전 때 파괴되었다가 1987년에 재건되었다고 해요. 여기가 바로 베를린 돔입니다. 베를린 돔은 독일 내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상징적인 개신교 교회입니다. 초기에는 바로크 양식으로 지어졌다가 1905년 빌헬름 2세의 지시 아래 중앙에 거대한 돔을 갖춘 현재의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때 상당 부분 파괴되었으나 2008년까지 장기간 복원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방문한 이때에도 일부 보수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바로 베를린의 명물 베를린 돔입니다. 근데 저희는 더 중요한 구시청사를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베를린 돔은 여기까지만 담아보고 함께 구시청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여기가 바로 붉은 시청사입니다.
빨간 벽돌로 된 건물 때문에 붉은 시청사라고 불리는 이곳은 현재 베를린시의 시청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파손된 이후 재건되었습니다. 통일 전에는 동베를린의 시청사였고 1991년부터 지금까지는 통일 독일의 수도 베를린의 시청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붉은 시청사 뒤를 돌아 나오면 구시청사라고 불리는 건물이 있습니다. 사실 붉은 시청사보다 늦게 지어졌지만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동베를린에서 신시청사라는 이름이 혼란을 줄 수 있다고 판단해 구시청사가 되었습니다. 베를린 TV타워는 니콜라이 교회 바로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독 통치 시기였던 1965년부터 1969년에 걸쳐 건설된 것으로 동독 정부가 사회주의 체제의 기술과 발전을 보여주고 베를린의 상징으로 삼기 위해 건설했습니다. 통일 이후 브란덴부르크 문과 함께 독일 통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높이는 368m로 높은 건물들이 빼곡하게 들어선 현재에도 베를린 시내 어디에서나 이 TV탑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1일차 일정을 다 끝내고 숙소로 돌아와서 쉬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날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아직 2일차, 3일차 그리고 다른 특집 영상들도 많이 준비돼 있으니까 남은 영상들도 재밌게 봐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I wanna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